자, 대단원의 마무리 중간고사 범위만 발췌했습니다. 자, 문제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일 번 문제예요. x값이 주어졌습니다. x 플러스 x분의 일을 계산하여라. 계산하면 되죠 뭐. x는요, x는요, 삼 플러스 i분의 삼 마이너스 i랍니다. 뭐 하자? 분모가 마음에 안 드니까 분모에 실수하자. 분모에 실수를 하면요, 위아래에다가 뭘 곱하시면 되냐면 분모의 켤레 복소수 삼 마이너스 i를 곱하시면 됩니다. 그럼 분모, 분자는 제곱이 되겠죠. 계산하시면, 자, 분모는 계산할 필요 없죠. 실수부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의 제곱이 될 거고요. 위에 거 계산하시면 삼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 플러스 i의 제곱이니까, i의 제곱이니까, 예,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시면 되고, 쓰시면 십분의 팔 마이너스 육 아이쯤으로 정리가 되겠네. 약분하시면요, 오분의 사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겠군요. 예. 자, x값 구했어요. x분의 일도 구할게요. x분의 일은요, 뭐가 되니? 라고 하시면 뒤집으시면 되죠. 사 마이너스 삼 아이분의 오요. 역시 분모에 실수화시키자. 분모에 실수화시키시면 사 마이너스 삼 아이, 사 플러스 삼 아이를 곱하시면 되고, 오 곱하기 사 플러스 삼 아이를 계산하시겠죠. 자, 분모는요, 실수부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의 제곱이 되고요. 오 곱하기 사 플러스 삼 아이가 되겠네요. 자, 밑에 거 계산하시면 이십오고요. 이십오, 위에 거는 오 곱하기 사 플러스 삼 아이가 될 거예요. 정리하시길 오분의 사 플러스 삼 아이입니다. 자, 얘네들을 뭐 하라고요? 더하래요. 예, 더하겠습니다. x 플러스 x분의 일은요, 두 개 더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오분의 사 마이너스 삼 아이 플러스 오분의 사 플러스 삼 아이 계산하니 오분의 팔로 간단하게 정리가 되겠네요. 예. 자, 계산해놓고 봤더니 얘네들이 어떤 관계가 나왔습니까? 서로 켤레네요. 켤레네요. 예. 실제로 여러분이 이걸 보시고, 예, x가, x가 삼 플러스 i, 삼 마이너스 i야. 예, x분의 일을 계산했더니 뭐가 되면 삼 마이너스 i분의 삼 플러스 i예요. 무슨 소린고 하니? 얘도 켤레, 얘도 켤레야. 다시 말하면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삼 마이너스 i의 켤레분의 삼 플러스 i의 켤레라 쓸 수 있고, 자, 켤레는 한꺼번에 쓸 수 있다고 했어요. 삼 마이너스 i, 삼 플러스 i의 전체 켤레. 얘가 뭐라고요? 예, x의 켤레였어요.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을 계산하여라. X 플러스 x의 켤레를 계산하라는 거고요. 당연히 여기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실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굳이 이 과정을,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x값을 구했네? 그러면 x분의 일은 뭐가 됩니까? 라고 하시면 오분의 사 플러스 삼아이가 된다는 사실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자, 이번 문항은 복소수가 주어져 있는데 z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자, 실수라는 건 허수부 값이 뭐가 돼? 허수부가 영이라는 소리죠. 실수 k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별다르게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z를 제곱하죠. 제곱할 건데 여기서 제곱하는 것보다 어떻게? 실수부 플러스 허수부 i꼴로 정리하겠습니다. z는요, k 일 플러스 i 플러스 삼 마이너스 i인데요. 실수부 플러스 허수부 곱하기 i로 정리하시면요, k, 키니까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정리되겠네요. 한 번 더 쓰시면 k 플러스 삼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i라고요. 예. z제곱 구하겠습니다. z제곱은요, 이거 제곱하는 거니까 제곱해보죠. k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두 배의 k 플러스 삼 k 마이너스 일 i 플러스 요것의 제곱인데 제곱하시면요, 어차피 i제곱이 나와요. 그래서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요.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얘는요, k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k 플러스 삼 k 마이너스 일 i라고요. 예, 허수부가 뭡니까? 얘가 허수부죠. 얘만 영이 되면 되네요. 따라서 k 값은 뭐가 될까? 마이너스 삼 또는 k 값은 일이 되겠네요. 자, 삼 번 문항은요, 이 차 방정식이 있고요. 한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래. 그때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두 근으로 하는 하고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 구하랍니다. 일단 뭐부터 구해야 돼? a 플러스 b하고요, a 마이너스 b를 구해야겠네요. 예. 그러기 위해서 앞에 보니까 a, b가 여기 나와 있어요. a, b가 이렇게 돼 있고 한 근이 요거래요. 자, 나머지 한 근을 구하겠습니다. 나머지 한 근 어떻게 구하시면 됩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하셔서 능력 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예, 근데 그렇게 계산하는 것보다 우리는 뭘 알고 있냐면 a, b가 실수래요. 그리고 얘는 복소수네요. 허수, 허수인 근이야. 뭐라고 했냐면 어떤 이 차 방정식의 계수가 실수일 때 한 근이 복소수, 허수라면, 허근이라면 나머지 한 근은 당연히 뭐가 된다? 얘의 켤레 복소수가 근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즉 삼 플러스 루트 오아이도 역시 이 방정식의 근이요. 예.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의 두 근이, 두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 삼 플러스 루트 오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자, a 값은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죠. 계산하시면 육이 될 거고요. b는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이죠. 계산하시면 실수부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의 제곱이 되겠네요. 계산하시면 십사쯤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맞나? 오, 예. 그래서 두 개를 더합시다. a 플러스 b는요, 더하시면 팔이 되고요. a 마이너스 b는요, 빼시면 마이너스 이십 되네요. 예, 그래 놓고선 따라서 x제곱 합이 팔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곱이 이건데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안 되죠. 자, 얘와 얘를 근으로 하는 애래요. 그래서 뭘 계산하셔야 되냐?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합한 걸 계산하셔야 되니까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올 거고요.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곱한 걸 계산하시면 곱하시면 마이너스 백육십이 나올 겁니다. 따라서 이 차 방정식은요, x제곱 마이, 마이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백육십은 영이라고 이렇게 구하셔야겠죠. 자, 사 번 문항은 이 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에 관련돼서 나왔는데 두 점을 줬어요. 예, 교점의 좌표가 주어졌네. 예, 그리고선 교점의 x좌표의 합을 줬어. 이때 실수 a 값을 구하래요. 자, 두 교점의 x좌표가 뭐다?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의 근이다. 아, 근이다. 예, 새로운 이 차 방정식 근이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자, 새로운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오라는 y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오라는 이 이 차 함수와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직선의 연립방정식을 구하시면, 연립해서 구하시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이 되는데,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두 근이 뭐다? 엑스 원, 엑스 투다. 어, 두 근 나왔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뭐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마이너스 a분의 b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A 없어지고 없어지고 정리하시면 이분의 팔 플러스 a가 될 건데 얘 값이 얼마라고? 오라고요. 그럼 팔 플러스 a 값은 얼마입니까? 십이요. 따라서 a 값은 이가 되겠네요. 라고 쉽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오 번 문항이에요. 실수 a의 값에 관계없이 예, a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말이네요. 항등식. 이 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와 항상 접하는 직선이 있다. 접한다. d는 영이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거라 할 때 예, 엠엔의 값을 구하라. 자, 일단 접한다. d는 영. 이 판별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새로운 이 차 방정식 만들자. 이 차 방정식은요, 이 차 함수와 직선의 연립방정식이요. 예, 이걸 두 개를 연립하시면 연립해서 만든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랑 엠엑스 플러스 n을 같다고 놓으시면 되죠. 그래 놓고선 정리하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m의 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n은 영이 되겠네요. 이러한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뭐라고요? 영이라고요. 예, 구하겠습니다. 판별식 d는요, 이에이 마이너스 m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에이씨가 되겠네요. 요거를 정리합시다. 정리하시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엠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사 엔이 되겠네요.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없어지고요. 정리하시면 a로 묶죠. a로 묶으시면 팔 마이너스 사 엠에이 플러스 m제곱 플러스 사 엔이 되겠네요. 예, 얘가 뭐랑 같다고요? 영이랑 같다고요. 써드릴게요. 사 엠 에이 플러스 m제곱 플러스 사 엔이 영이요. 예, 선생님이 왜 a로 묶었냐면 a에 대한 항등식을 활용해야 되잖아. 자, 얘가 a에 대한 항등식이야. A 값에 무엇을 집어넣어도 다 성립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얘 값 뭐 영, 얘 값 당연히 영이 돼야겠죠. 그러면 팔 마이너스 사 엠이 영이고요. 엠제곱 플러스 사 엔이 영이어야 됩니다. 예. 그러면 따라서 m의 값은 이가 될 거고요. m이 이니까 이 집어넣으시면 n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라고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 번입니다. 주어진 범위 내에서 이차 함수의 최대값이 삼이랍니다. 실수 a값을 구합시다. 자, 이차 함수, 주어진 범위 내에서 이차 함수의 최대값이 나온다. 뭐부터 하자? 예, 완전 제곱식으로 고칩시다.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요. 여기 들어갈 내용 얼마입니까? 플러스 사가 들어가야 되고요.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겠네요. 나올 때 뭐 달고 나와야 돼? 앞에 있는 거 달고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죠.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팔 플러스 a가 되겠네요. 자, 축의 좌표, 꼭지점의 x좌표는 얼마입니까? x는 이죠. 얘가 주어진 범위에 포함이 됩니까? 예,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안 되니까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자, 얘가 아래로 볼록인 이런 함수인데, 아래로 볼록인 이런 함수인데, 축이 이예요. 축이 이예요. 근데 주어진 범위는 일에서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입니다. 마이너스 이까지요. 그럼 최대값은 어디서 갖습니까? 일에서 갖겠네요. 그럼 최대값이 일이라고 했, 최대값 x가 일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고 했으니 대입해보죠. 최대값은 삼은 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이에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팔 플러스 a가 돼서 a 값만 쭉 정리해봅시다. 정리하시면요, a 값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만약에 그림으로 판별을 안 하실 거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가 포함이 안 되네요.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그때 값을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팔 플러스 a가 되고요. 얘 계산하시면 a 마이너스 이십사 점으로 계산이 되겠네요. 자, 또 x가 일일 때를 계산해 보시면 x가 일일 때, 일일 때 계산하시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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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시면 육 플러스 a가 됩니다. 둘 중 뭐가 더 큽니까? 라고 하면 당연히 a에서 뺀 거랑 더한 거니까 당연히 얘가 클 거고요. 그러면 최대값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육 플러스 a가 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계산하는 값 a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라고 똑같이 계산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번거롭죠?
자, 십사 번 문항입니다. 복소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 예, 얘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쓰고 답하래. 대입해서 푸는 건 아니겠죠. 일단 식을 정리해 봅시다. z 플러스 일 분의 z 마이너스 z 바분의 z bar 마이너스 일이야. 정리하겠습니다. 통분하자. 통분하시면 z 곱하기 z bar가 될 거고요. z 곱하기 z bar 플러스 z bar 마이너스 z 곱하기 z bar 플러스 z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리하시면 z 곱하기 z bar분의 z 플러스 z bar가 되겠네요. 이므로 자, z 플러스 z bar는요, 계산하시면 오 마이너스 이 아이에서 오 플러스 이 아이를 더한 거죠. 계산하시면 십이고요. z 곱하기 z bar는요, 오 마이너스 이 아이 곱하기 오 플러스 이 아이인데 얘는 합차 공식이라고 하셔도 좋고 뭐 편하실 대로 계산하시면 실수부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의 제곱이 돼서 이십구로 나옵니다. 얘를 이므로라고 합니다. 이고 이다. 따라서 z 플러스 일을 z로 나눈 거 플러스 마이너스 z bar 마이너스 일 z bar는 뭐가 되냐면 이십구분의 십이라고 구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자, 마지막 대단원 마무리 평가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십칠 번 문항도 이 차 함수와 관련된 내용이긴 하지만 부등식의 내용이 들어가야 돼서 뺐어요. 자, 십오 번 문항을 보시면 어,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계산하는 건 쉬워요. 최소값 계산하시면 돼요. 어떤 거에? 이 차 함수의 최소값. 근데 계산량이 좀 많습니다. 예, 차근차근 정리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네요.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말은 에이비랑 에이씨가 서로 길이가 같다는 말이겠죠. 그랬을 때 각각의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세 개를 그렸습니다. 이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랍니다. 예, 구하고자 하는 걸 S라고 쓰시면 얘와 얘의 넓이를 계산하셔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미지수를 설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지수를 선생님이 여기다가 A라고 하면요, 여기도 당연히 같은 값이니까 A가 될 거고요. 자, 비씨의 길이를 계산하세요 라고 한다면 둘레의 길이가 팔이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A 더하기 이게 팔이 돼야 됩니다. 즉 팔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죠. 예, 이렇게 설정하셨으면 이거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에이제곱이요. 얘의 넓이는 에이제곱이고요. 얘의 넓이는 팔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전체 제곱이 될 겁니다.
비로소 S를 계산할 수 있겠네요. S는요, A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에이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요. 정리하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이 에이 플러스 사 에이제곱쯤으로요. 예, 다 정리하면 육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에이 플러스 육십사라는 이러한 이 차 함수가 나오죠. 그것의 최소값을 계산하랍니다. 예, 계산하겠습니다. 뭘 만들자? 완전제곱식으로 고치자. 육 가로 여시고 a제곱 마이너스 삼십이를 육으로 나눠야겠네요. a 놓고 플러스 육십사인데 여기에 들어갈 애가 뭘까요? 얘의 절반의 제곱이 되겠죠. 절반의 제곱을 계산하시면 예, 육분의 십육이 될 건데 약분 될 것 같아. 약분하시면 삼분의 십육이 될 거고 삼분의 십육의 절반이니까 삼분의 팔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삼분의 팔의 제곱을 빼주셔야 되는데 나올 때 뭐 달고 나와야 돼? 육 달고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러면 정리하시길 육 a 마이너스 삼분의 팔의 제곱이 될 거고요. 플러스 여기 있는 거 정리하셔야 되는데 자, 요거 계산해보자. 구분의 육십사 곱하기 육이요. 약분하시면 두 배 삼. 예, 삼분의 백이십팔쯤 되겠네. 삼분의 백이십팔. 근데 육십사도 통분해버리면요, 삼분의 삼 곱하기 육십사야. 그죠? 그런데 육십사가 두 개 있으면 뭐가 돼? 백이십팔이 되잖아. 얘를 또 어떻게 고쳐줄 수 있어? 이거 대신에 백이십팔 플러스 육십사로 고쳐주신다면 얘, 얘 없어지겠죠? 남는 건 뭐가 돼? 삼분의 육십사만 남겠죠. 예, 정리 끝났습니다. 이랬을 때 뭐가 되니? 최소값을 구하세요. 예, 얘 아래로 볼록함수고요. 최소값은 어디서 갔습니까? 꼭지점에서 갔겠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삼분의 육십사가 되겠군요. 그래서 a가 삼분의 팔일 때 s는 최소값 삼분의 육십사를 갖는다 라고 말을 해줄 수 있겠네요. 근데 이 얘기를 뜯어서 보면 a가 삼분의 팔이라는 게 무슨 얘기일까? a가 삼분의 팔이라는 건 얘 길이랑 얘 길이랑 얘 길이가 서로 어떨 때, 예, 같을 때 넓이의 최소값이 나온다는 거고, 그래서 정삼각형일 때, 정삼각형일 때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인 이 정사각형의 합이 최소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